그 다음에 칠.
칠.
응. 칠은
응.
대구 고모 생일. <laughs>
귀여운 거 같아.
대구 고모 이름 뭐야?
뭐야?
이.
이, 기운.
맞아.
이. 그 다음에 사, 영, 사.
음, 사는 없는 것 같아.
해.
아, 달수라고 했지, 로아가. 달수 생일 있다며. 며칠이야?
엄마가 한번 찾아봐, 누구 생인지.
찾아봤는데 없었어. 사월에는 없어.
너 쿠키.
쿠키? <laughs> 그렇구나.
쿠키는 일,
음. <laughs> 오월.
영, 오.
응.
오월
오월 오, 오일. 오 적혀있는 거 찾아봐. 오.
오만 있는 거야.
응. 오는 빨간 날이야. 맞아. 그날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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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랑 또 아빠 어디 간다.
빨갛, 빨갛게 적힌 거랑 파랗게 적힌 거는 아빠 어떻게 앉아있어?
어떻게
주말이라서 아빠 회사를
이거 하얀 거는요?
안 가요. 회사 가는 날.
이거 파랑이요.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둘,
오일. 오일 누구 생일일까?
오, 일,
오. 오.
오,
경산 할머니 생일. 로아, 로아가 기다리던 서천 고모 안 했는데? 서천 고모 생일도 오월이야. 오, 아까 오월 오일이 경산 할머니 생일이었지? 이틀 뒤. 오일 다음 다음 칠. 칠 찾아봐. 오 다음 다음.
칠,
그때 서천 고모 생일. 지영 고모 생일.
귀여운 거.
음.
그래.
자, 유월. 유월 십일. 일이 두 개 있는 숫자. 십 다음 숫자.
일,
십일. 맞아. 로아, 이날은 생일이 두 분이야. 한 명은 로아 사촌 오빠 이름 뭐야?
에? 아유,
어, 여름이 오빠랑 또 로아가 제일 좋아하는 경산에 누구야?
이게
아직, 아직도 안 했어, 너. 로아 경산에 제일 좋아하는 누구야?
많아요.
어, 왕할머니 생신도 이날이 같은 날이래. 여름이 오빠랑 왕할머니 생신 똑같대.
뭐야?
그렇게 됐어, 내년에는. <laughs>
마무리.
왜냐하면 어른들은 음력으로 생일을 하고 우리들은 양력으로 하거든. 그래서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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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내년에는 날짜가 똑같아진 거야. 그래서 왕할머니 생일이랑 여름이 오빠 생일이랑 같이 축하한대. 어때?
같이, 같이 마무리 줘서 마무리랑 여은 오빠 같이 생일 축하한대.
음, 같은 날 생일이라서 같이 happy birthday 한대. 그래도 로아도 happy birthday 불러주러 갈래?
응.
좋아, 좋아.
Happy birthday 크게 할래. Happy birthday to you 할 거야. 그 다음에 유월
유월 했잖아, 방금. 팔월이네. 팔월 이십이일. 로아야, 이, 이. 응.
이, 이. 그 생일?
만촌에 로아 삼촌 누구예요?
홍이츠.
웅이춘 생일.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구월? 로아 이거 재밌어?
응.
아,
아빠 오늘도 하자.
구월. 아, <laughs> 그거 아직 안 나왔어.
아멘. <laughs>
아직 구월. 구월. 자, 구월을 엄마가 생일 몇, 몇 명이라 했어?
아, 아, 아.
그건 구월 아니야. 그 조금 이따 나와.
아멘.
<laughs> 구월에 엄마가 생일 몇 명이라 했어?
여, 엄마 여기에요.
아니, 그 다음 달.
아멘.
그건 아니야. 맨 뒷장이야.
여기요.
아니, 뒷장이야.
여기.
응.
아멘.
다음에 <laughs> 자, 구월은 생일 몇 명이라 했어?
하나, 둘, 세 명.
맞아. 첫 번째 생일은 사.
사 번인 거야?
응.
사.
그거 누구 생일인가? 로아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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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노아 아빠.
누구야? 로아 아빠 생일. <laughs> 그리고 십육. 십육.
일, 육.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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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자.
숫자 구 밑에 있네. 어? 띠리리리리띠 띠리리리리띠 띠리리리리리띠 띠리리리리 비빅.
비,
<laughs> 십육. 누구 생일이게?
동생,
경산?
할머니.
경산 아버니 아까 했잖아. 경산? 누구게? 어, 맞아. 경산 할아버지.
아, 하나,
<laughs> 아니야, 한 명 더 있어. 세 명이라 했잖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음, 자, 이, 일.
엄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야.
열 명 있어.
어, 열 명 있어?
하나, 둘, 셋.
음,
네, 네.
엄마가 알고 있는 거는 일단 한 개 남았거든? 빨간 글씨로 적혀있는 이일, 이십일.
이십,
이십일.
이, 일,
맞아. 거기는 바로바로 만촌
팔,
할,
팔, 할아버지,
할, 할아버지. 맞아, 만촌 할아버지. 그리고 구월에는 아빠, 로아 아빠 생일, 경산 할아버지 생일, 만촌 할아버지 생일. 하나, 둘, 셋. 세 명 맞지? 응. 시월. 시월에 누구 생일 있다 했어? 누구 생일 있다 했어?
엄마,
맞아. 엄마 생일도 주말이거든? 주일이야. 빨간 글씨. 일, 이, 십이. 맞아. 거의 엄마 생일이야. 넘어가서.
목요,
계속 할 거야? 음. 그래, 그래.
십일. 어, 엄마 이거랑 똑같다.
십일. 음, 그날 빼빼로 데이야.
네?
일이 몇 개야, 로아야? 로아가 똑같다고 한 날이 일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laughs> 일 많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로아가 좋아하는.
그다음에요.
넘어가보세요. 여기 십일월달에 생일이 많긴 해. 여기 지영, 지영이 이모 생일도 있고, 예니 이모 생일도 있고, 대구 고모부 생일도 있고, 많아. 알았지?
아멘.
아멘 하는 거 해볼까?
응.
자, 십이월 이. 이.
이만인 거야?
어, 이만 있는 거는 뽀미 언니 생일. 그 다음에 로아 이십오일. 빨간 날 성탄절 이십오. 거기는 없어, 로아. 흰색의 빨간 날, 빨간 날이 하나 더 있어. 흰색의 빨간 날. 빨간 글씨로 숫자 적혀 있는 거. 맞아. 그날이 성탄절이거든? 그때 로아? 아멘.
아멘.
기도받는 날. <laughs>
그거 처음부터 얘기해줘.